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참깨입니다. 참깨가 이제 꼬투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기간입니다. 지금 현재 그런 시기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참깨들이 언제 심느냐 따라서 지금 현재 아주 작은 분들도 있고 지금처럼 꼬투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참깨 같은 경우에는 쓰러짐이 없는 것이 또 중요하고, 참깨는 보통 우리가 안산깨 또는 양백깨, 남재래, 풍산깨, 원래 농지청에서 처음 개발되어서 농가에 보급된 영웅, 이런 품종이 있습니다. 보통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안산깨인데요. 안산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빨리 조생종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쓰러짐이 강합니다. 그래서 일반 농가에서 대부분 좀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 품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5월 중순 파종을 해서 6, 7월에, 지금 현재 7월 달이니까 이렇게 개화가 일어나고요. 8, 9월 달에 이제 수확을 합니다. 보통 이제 참깨는 그런 식으로 이제 재배를 하고, 국내에서 가장 많이 재배하는 것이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안산깨라든지 양백깨, 남재래, 풍산깨가 있고, 품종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품종 따라 차이인데, 안산깨는 이제 나중에 깨를 털면 백색이고요. 그리고 쓰러짐이 강하고, 그리고 약간 좀 일찍 되는 품종이고요. 그리고 양백깨는 백색이고 다수확 품종이고 병충해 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풍산깨 같은 경우에도 백색이고 내병성이 강한, 수량성이 좋은 품종이고요. 깨마다에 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떤 깨가 딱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남재래는 이제 흑색 종자고요. 향이 좋고 참기름의 향이 좋다, 좋아서 또 많이 재배를 하는 품종입니다. 보통 이제 5월 달에는 이제 초기에는 막 그 참깨가 쓰러진다 하는데, 올라왔을 때 짤록병, 거세미가 많이 발생을 하고, 지금 현재 6, 7월 달에, 7월 달 같은 경우에는 시들음병, 역병, 역병도 6월 달에 많이 하고, 지금은 농약 살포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이제 시들음병 6월 달, 7월 달, 세균성 점무늬병 6, 7, 8월 달 많이 하고, 흰가루병도 7, 8월 달에, 잎마름병 7, 8월 달. 지금은 이제 수확기가 되거나 이렇게 꼬투리가 만들어지는 시기에는 노린재라든지 또 조금 있으면 이제 담배, 그 왕담배 나방, 지금 현재 요게 보면 요런 것이 다 담배 나방이에요. 벌레 요렇게 요런 벌레가 크면 이제 엄지손가락만큼 커지는 거죠. 요런 벌레들이 이제 깔아먹고 꼬투리에 깔아먹고 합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시기마다 농약을 살포해 주시면, 지금은 시들음병, 점무늬병, 흰가루병, 잎마름병, 그리고 뭐 살충제, 나방류, 살충제, 요런 살충제, 나방류 약을 살포해 주시면 되고, 보통 뭐 전국 어디에서나 참깨는 재배가 가능하고요. 보통에 이제 5월 상순부터 5월 하순까지 파종하고, 또는 이제 5월 중순에서 6월 상순에 파종하면 시기마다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국 어디서나 이제 땅을 비워뒀다가 참깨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5월 상순에서 5월 하순에 파종을 하면 수확기는 8월 중순에서 9월 상순, 그리고 5월 중순에서 6월 상순에 파종을 하면 수확기는 8월 하순에서 9월 상순이 됩니다. 그래서 그 차이점밖에 없는 시기에 따라서 일찍 심으면 일찍 수확하고요, 늦게 심으면 늦게 수확하고, 그런 차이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우리 경부 의성 같은 경우 2모작을 많이 하는데, 양파, 마늘, 봄감자 재배하고 난 다음에 6월 중순에 파종을 해서 9월 상순과 9월 중순에 수확을 합니다. 지금 보통 이제 생육 조건은 25도에서 27도고요. 보통 파종 후에 27일에서 40일경부터 이렇게 꽃이 핍니다. 꽃이 피고, 꽃은 뭐 한 25일에서 보통 한 40일까지 동안 계속 피고 합니다. 땅은 이렇게 보면 사질, 그 땅을 좋아하는 것은 사질 양토를 좋아하고요. 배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배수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땅을 논에 심는 것보다는 무조건 배수가 잘 되는데 심으시고, 고온 건조한 지역에 잘 적응이 되는 작물입니다. 과습에 매우 약합니다. 그래서 배수를 철저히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물 빠짐이 좋은 논을 선택하거나 밭에 재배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배수를 철저히 해주고 이랑 높이를 높게 해주시고, 파종 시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6월 20일 이전에 파종을 완료해서 하셔야 되고요. 비닐 같은 경우에도 선택에 따라 다른데, 비닐이 보면 투명 비닐로 흰색을 하시면요, 아무래도 5월 하순 이전에 생육이 25에 30도 유지할 때, 이런 비닐을 일찍 심을 때는 흰 비닐로 하시고요. 만일에 6월 상순 이후에 늦게 하시면 완전 검은색 비닐만 있는 것을 사용하시는 것이 고온 장애 경감에 예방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정기적으로 살포해야 될 농약만 잘 살포하시면 뭐 크게 염려할 거 없이 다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참깨는 재배가 그렇게 어려운 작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또한 그렇게 쉬운 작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즘 날씨가 너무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들음병이라든지, 지금 현재 농약을 살포하시면 제가 볼 때 참깨가 시들시들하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시들잖아요. 이거 시들음병입니다. 시들음병 약 꼭 사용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참깨가 중간중간에 시들시들하다. 시들음병 약 찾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시들음병입니다. 그리고 꼬투리가 만들어질 때쯤 되면 이제 담배 나방이라든지 그런 농약을 또 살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요즘은 이제 우리나라 날씨가 고온다습하기 때문에 농약을 살포하지 않고 재배가 힘듭니다. 예전 같으면 뭐 한 번, 예전에 한 5번 살포해야 된다면 요즘은 6, 7번 살포하셔야지 병충해 없이 깨끗하게 이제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 이제 꼬투리가 만들어질 때쯤 되면 이제 노린재가 우리나라 한 200종류가 됩니다. 그래서 즙을 빨아먹는 노린재라든지 또는 그 굵은 그 담배 나방, 왕 그 벌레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위해서 살충제 또 정기적으로 살포해 주셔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 참깨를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꼬투리 만들어질 때 또 잘 농약을 적정한 농약을 잘 살포하셔야지만 원하는 참깨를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